적군의 정보가 필요한 구축함. 자네는 아직 소뽕이 덜 찼구먼. 가서 소뽕을 배우고 오게. 자네 혹시 메, 레닌, 레닌 마르크스 원서는 읽었나? 자네 아직 고, 아직 사회주의 사상이 덜 교육된 것 같구먼? 어서 가서 배우고 오게. 항구 가서 배우고 오게, 자네. 라스트! 이렇게 안 됐니, 저거? 그렇지.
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.
사 킬로나 육 킬로나 뭐.
전투함에 화력을 집중하라.
펠 각이 슬슬 나오는데. 아니지, 이십 퍼센트 줄어드니까 계산해봐요. 사 킬로에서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거야. 자, 때려볼까?
엔진 추진기 작동.
때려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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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?
여기 대어링 주변에 있나 보네. 이쯤에 대어링 있나 보네.
어뢰 후방 접근 중. 어뢰 좌현 접근 중. 어뢰 후방 접근.
개겨보자.
엔진 추진기 해제.
허허. 네가 이 철간 맛을 모르는 거다, 하바롭에. 어, 잡았네요. 자, 다음 장바를 잡으러 갑시다. 뭐 사실 이런 식으로 운영하, 그 약간 경순양함처럼 이런 식으로 운영해도 괜찮아요, 하바롭은. 제가 지금 딴 데 보고 있잖아. 그럼 나는 제가 왜 딴 데 보니, 왜 저기 보니? 이러면서 이제 자책하게 만들어줘야죠. 안 맞아. 아, 회피기동 잘하네.
엔진 추진기 작동.
예, 근데 다만 조타가 너무 느리다. 뭐?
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얘 조타하고 포탑 회전 속도만 좀 빨라주면 괜찮, 빨라지면 괜찮은데. 그게 클레베르인가?
잘했다.
미카사를 하신다면은 돈에 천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도네를 하면 미카사를 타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미카사는 천 원으로 안 되겠다. 네, 미카사는 솔직히 천 원에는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아.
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.
그게 아니라, 그, 생각을 해봐요. 스트리머는 계속 방송을 하잖아. 이거 받고 도망갈 수가 없잖아. 근데 시청자들은 뭐 해달라고 해놓고 뭐 하면은 준다 해놓고 빤스런을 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먼저 후원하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예요.
엔진 추진기 해제.
아이, 잠깐만, 나 맵, 미, 맵을 안 보고 있었는데? 순식간에. 어, 착한 주카?
엔진 손상. 화재 발생. 해결했습니다.
근데 어뢰 사고, 어뢰 안 닿을 것 같은데, 이거. 닿으면, 맞으면 좋긴 한데, 아마 안 맞을 거야. 아, 뒤로, 뒤로 올라갔구나.
지원이 필요하다.
이러면 이제 난 스팟 하면 되겠지. 여기에 구축함 없는 거 봤으니까. 여기도 소련이 사기예요. 여기도 속봉 존망 게임이라서 소련이 사기예요. 제 공격기 없, 공격기 얼마 없는 거 확인했고.
엔진 추진기 작동.
그럼 이제 난 편하지. 아. 어, 씨발. 삽타 존나 싫어, 진짜. 응? 잉거. 아파. 아, 무슨, 차가, 타 돌아가는 게 무슨, 부존니를 후회하고 있다고? 왜 부존니를 후회하지? 부존니 갓밴데?
저 베네치아만 잡으면 미드, 미드웨이한테 들어갈 수 있, 박을 수 있다. 들박 가능. 저거 레이더 킨 거니? 내 왜 안 닿니?
엔진 추진기 해제.
본인 손에 안 맞는 거예요, 그러면. 잡았다. 그럼 내가 미드웨이한테, 미드웨이 때리러 갈 수 있어요, 이렇게 되면. 아, 근데 스몰렌이 또 지키고 있단 말이지. 짱 무섭네.
훌륭한 전투였다.
아, 저 못 잡는다, 저거. 너무 멀어. 어? 어, 아사시오가? 이걸 아사시오가?
전방 어뢰 접근.
와, 이걸 아사시오가? 오호. 이걸 아사시오가 해, 해내다니. 대단해. 칭찬해. 지옥에서 온 아사시오. 대어, 대어린이랑 붙어서 좋을 게 없는데. 루시퍼샤님 이십오 명 호스팅 감사합니다. 오늘 수고하셨어요.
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.
호스팅 감사해요.
어뢰 후방 접근.
엔진 추진기 작동.
하바로 먼저. 아, 하바로 그래. 스몰렌 먼저. 해자. 아니, 술 드시고 배 타신 거야?
<laughs> 아, 네. 그, 몸 조심하시고요. 아, 뭐, 그 해장 잘 하시고요. 네. 해장엔 갈아 만든 배가 직방이에요. 어, 나 그거 진짜 너무 좋더라. 평소에도 그냥 맛있어서 마시, 먹는, 마시는데, 술 마시고 난 다음에 그것만큼 해장되는 게 없어.
옹레지쿠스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에?
메추리알 보고 싶어요 해주세요.
아, 옹레지코스님, 후원 감사드리고요. 알겠습니다. 다음에 메추리 타겠습니다. 좋아. 감사해요. Thank you! ありがとう! 아, 저 어떻게, 아, 더 못 때리나? 타격.
해결했습니다.
아이, 좋다 나갔네. 얘 좋다 나가면은 전함인데. 구포셋 해야죠.
엔진 추진기 해제.
내가 구포셋을 잘 안 해. 근데, 걔는 해야 되겠더라고. 그거는 내가 함부로 또 죽으면 또 안 되는 그런 그림이네. 나 이거,
적군 정보가 필요하다.
어, 구축함인데 적군 정보가 필요한 이상한 경우긴 하지만 어쨌든 적군 정보가 필요해. 미안하다야. 어, 구축함이 적군 정보가 필요합니다. <laughs> 적군의 정보가 필요한 구축함. 자네는 아직 소뽕이 덜 찼구먼. 가서 소뽕을 배우고 오게. 자네 혹시 메, 레닌, 레닌 마르크스 원서는 읽었나? 자네 아직 고, 아직 사회주의 사상이 덜 교육된 것 같구먼? 어서 가서 배우고 오게. 항구 가서 배우고 오게, 자네. 라스트!
이렇게 안 됐니, 저거? 그렇지.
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.
어디 봐서 이게, 어딜 봐서 이게 구축함이야.
어뢰 좌현 접근 중.
어딜 봐서 이게 구축함이야. 경순양함이지. 아, 네. 뭐, 데어링 잘하긴 했는데, 내가 더 잘했음. <laughs> 자, 하바롭스크였습니다. 허, 십만 딜, 거의 십일만 딜 가까이 했고, 나쁘지 않았고. 아싸, 이 등. 어, 뭐, 구축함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했네요. 음. 아, 구축함이래. 아, 구축함으로 역할로 충실했긴 했네. 어. 하바로 재밌다. 음. 나쁘지 않아요. 물론 클랜전이나 이런 데는 잘 안 쓰는데, 잘 안 쓰는데, 공방에서 이런 식으로 즐겜할 때 얘만큼 좋은 배가 없어요. 일단 매출이 타고요.